요즘 해산물을 먹기가 꺼려질 때가 참 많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일본의 원전 문제가 가장 큰 이유가 되겠지만 사실 우리가 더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원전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 속에서 쉽게 구입하고 버리는 플라스틱 제품으로 인한 해양 오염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가 바닷속 해산물뿐만 아니라 매일 먹는 소금까지 오염시켜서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실제로 인천대학교와 국제환경단체인 그린피스가 함께 실시한 연구 결과 스물한 개 국가에서 생산된 브랜드 제품의 소금들 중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천일염과 정제염까지 모두 다 포함되고요. 이 말은 즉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하루 십 그램의 소금을 섭취하게 될 경우 매년 이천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의 몸속으로 들어온다는 이야기와 같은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금을 먹지 말라가 아니라 이렇게 플라스틱 제품으로 인해서 우리의 환경뿐만 아니라 먹거리까지 위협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전 일상 속에서 플라스틱 사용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삼 주 전부터 칫솔을 대나무 칫솔로 교체했어요. 이 칫솔은 누구나 매일 사용해야 하는 데일리 아이템이지만 아무래도 저관여도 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쉽게 구입해서 사용하고 또 쉽게 버리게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죠. 그런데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이 칫솔 하나만 플라스틱이 아닌 제품으로 바꿔서 사용해도 우리의 건강뿐만 아니라 지구의 건강까지 모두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원전은 어차피 벌어진 일이고 상황을 바꿀 수 없는 일이지만 이 플라스틱 사용의 제한은 우리가 조금만 의식을 가지고 사용을 최소화한다면 상황을 충분히 바꿀 수 있는 문제라는 점에서 사회적으로 가치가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십일월 팔일부터 사용하기 시작한 이 대나무 칫솔의 가격은 천삼백팔십 원입니다. 닥터노아라는 사회적 기업에서 플라스틱 대신 자연적으로 분해가 잘 되는 대나무를 소재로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보통 친환경 제품들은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인데 이 대나무 칫솔은 가격이 비싸지도 않아요. 그냥 일반적인 플라스틱 칫솔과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칫솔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사회적 가치는 아주 크더라고요. 일단 플라스틱 폐기물을 감소시켜주니까 우리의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또 환경도 더 지속 가능하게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칫솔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빈곤 지역에 사는 대나무 생산 농가의 소득까지 증대시켜서 그들의 자립까지 도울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매출의 일 퍼센트는 환경단체에 기부까지 되고요. 어차피 칫솔은 누구나 매일 사용해야 하는 물건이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이 착한 소비를 하기 위해서 따로 들여야 하는 별도의 추가 비용도 없는 셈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칫솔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사회적 가치는 절대 가격으로 비교할 수 없겠죠. 그럼 지금부터 지난 삼 주간 제가 사용해본 이 대나무 칫솔의 특징과 장점 그리고 단점을 한번 공유해 볼게요. 일단 디자인부터 살짝 살펴보면 플라스틱 칫솔에 비해 조금 더 예쁘고 고급진 느낌이 있어요. 직접 사용해 보니까 이게 일반적인 플라스틱 칫솔보다 조금 더 가볍고 또 이 칫솔모도 조금 더 부드럽더라고요. 일단 저는 이 네 가지 종류의 칫솔을 사용해 봤어요. 칫솔모가 나일론으로 만들어진 흰색과 검정색 칫솔, 그리고 피비티 미세모로 만들어진 흰색과 암회색 칫솔, 이렇게 네 가지인데 개인적으로 전 이 칫솔모가 부드러운 피비티 미세모 칫솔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색상은 흰색을 선택하면 아무래도 더 쉽게 눈에 보이니까 위생적으로 관리하기가 더 쉽겠죠. 기본적으로 칫솔은 사용 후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고 보관을 하는 것이 세균 방지를 위해 좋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사용 후에 컵이나 칫솔통에 세워서 보관하는 것보다는 통풍이 잘 되는 칫솔걸이에 걸어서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물론 세균 증식 방지를 위해서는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주는 것은 기본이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습기가 많은 욕실에서 사용을 해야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 나무의 특성상 혹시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점을 고려해서 이 칫솔대 나무 부분에 식용 오일로 코팅 처리를 했다고 해요. 이렇게 코팅 처리를 하면 수분이 나무대로 잘 흡수가 되지 않고 또 그에 따라서 세균이 증식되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 참고로 저는 이 칫솔을 사용한 김에 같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 치약도 함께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조금 물건인 것 같아요. 이 치약의 특징이 일반적인 치약에 들어있는 열한 가지 화학 성분을 빼고 순수하게 천연 성분으로만 만들어진 치약이라고 해요. 그런데 사용을 해보니까 맛도 너무 강하지 않아서 좋고, 또 이렇게 사용을 할 때 거품이 많이 나오지도 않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사용을 다 한 다음에는 상당히 개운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요즘 저는 이 닥터노아 대나무 칫솔을 사용하면서 매일매일 조금씩 사회에 기여를 하고 있다는 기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 대나무 칫솔로 양치질을 하고 있는 저를 보고 딸아이가 이렇게 묻더라고요. 엄마, 엄마 칫솔은 왜 그렇게 생겼어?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음, 엄마가 이걸 사용하면 지구가 덜 아파한대 라고요. 나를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아주 간단하죠. 매일 사용해야 하는 이 칫솔 하나만 플라스틱이 아닌 제품으로 바꿔서 사용해도 우리의 삶은 더 행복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가치 있는 착한 소비. 우리 함께해요.